네, 이 장비는 고온 초음파 피로시험기라는 장비입니다. 엠브로지아사에서 제작되었으며 Ultrasonic Fatigue Testing이라는 모델입니다. 6월 초에 설치되어서 운영 중에 있습니다. 회전 부품의 초고주기 피로 물성을 평가하는 데 사용하거나 고온에서 장시간 노출되는 항공용 엔진이나 터빈의 고온에서 피로 물성을 평가하는 데 사용됩니다. 네, 이 장비는 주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로 piezo 타입의 액추에이터를 이용하여서 2만 헤르츠의 피로 시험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로는 고온에서 피로 시험을 또 수행할 수가 있고요. 약 1000도씨까지 피로 시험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응력비 R ratio를 조절하여서 피로 시험을 수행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동탄성 계수를 직접 측정하여서 시편을 설계하는 데 사용합니다. 가장 위쪽에 보이는 이 장치가 load cell이라는 장치이고요. 이 원통 형태로 되어 있는 것이 piezo actuator입니다. 이 장치에서 진동을 보내게 되고 부스터와 혼입니다. 여기서 나온 진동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하고요. 요 아래에 이제 안쪽에 있는 것이 시편이고 바깥쪽이 이제 온도를 올려주는 장치입니다. 온도를 올려주게 되면서 이 온도를 측정할 수 있는 레이저 장비입니다. 이 장치는 water chiller라는 장치인데요. 여기에서 냉각되어 있는 공기를 요 두 부분에 뿌려서 여기 부스터와 혼을 냉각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장치는 이제 컨트롤러 전체 장치이고요. 여기 모니터에서 현재 상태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는 ultrasonic 주파수를 내는 컨트롤하는 장비이고, 아래쪽은 온도를 컨트롤하는 컨트롤러입니다. 위쪽은 동탄성 계수를 측정할 수 있는 장치입니다. 모니터를 보면 이제 mean stress 값을 여기에서 입력하여서 줄 수가 있고요. 여기서 온도를 세팅하여서 입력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 장비가 스타트 되어 있는 상태인데 50메가파스칼로 해서 5%의 파워를 줘가지고 heating 온도는 500도로 해서 수행 중에 있습니다. 사이클 커브가 나오고 있고요. 여기서 응력을 나타내는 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이 장비는 기존 유압 피로시험기 장비에 비해서 유압 피로시험기에서는 10Hz로 10의 10승 사이클의 피로시험을 수행하는 데는 약 10,000일 이상이 걸립니다. 그런데 이 장비는 2만 Hz로 피로시험을 수행할 수가 있어서 약 6일 안에 피로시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고온에서 피로시험을 수행할 수 있고 응력비를 조절해서도 피로시험을 수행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초음파 피로시험뿐만 아니라 동탄성계수 또는 고온 동탄성계수를 측정하고 싶으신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. 많은 연구자분들, 기업인들과 호흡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